오는 이십칠일부터 중대재해처벌법이 전면 시행됩니다. 이미 시행되고 있었던 것 아닌가 하실 텐데요. 상시근로자 오십 명 미만의 사업장엔 적용을 유예해오다가 이십칠일부터는 다 이 법에 적용을 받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정부는 어려운 경제 상황에서 이 법까지 시행되면 중소영세 사업장의 타격이 크다면서 이 년 더 유예해달라고 국회를 압박하고 있습니다. 내일 국회 본회의에서 이 요구가 받아들여질지 관건인 상황이고요. 자세한 내용 경제부 연결해서 들어보겠습니다. 자, 장관순 기자, 중대재해처벌법을 두고 이 년 전 처음 도입 때도 그렇고 지금도 논란인데요. 일단 전반적인 개요부터 좀 짚어주시죠.
네, 중대재해처벌법은 사망사고와 같은 중대재해를 일으킨 사업주나 경영자를 처벌하는 법률입니다. 상시근로자 오십 인 이상의 대규모 사업장에서는 이 년 전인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이십칠일부터 적용되어 왔고 오십 인 미만 중소, 중소사업장에는 이 년의 시차를 두고 올해 일월 이십칠일부터 적용되는 겁니다. 산업재해로 사망자가 한 명 이상 발생했거나 전치 육 개월 이상의 부상자가 같은 산재로 두 명 이상 발생했을 때 중소사업장 경영 책임자도 일 년 이상의 징역이나 십억 원 이하 벌금으로 처벌됩니다. 추가 유예 주장은 중소기업중앙회를 비롯한 재계를 중심으로 제기돼 왔는데 경영사정이 상대적으로 열악한 중소사업장이 재해 예방 관리 체계를 갖추지 못했기 때문에 법 적용을 더 미뤄 준비할 시간을 줘야 한다는 겁니다. 반대로 노동계는 소규모 사업장 노동자라는 이유로 생명안전을 차별받아서는 안 된다면서 전면 시행을 요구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그러니까 정부는 중소사업장 적용을 이 년 더 유예해달라 이런 요구를 하고 있는 거니까, 그러니까 재계와 같은 입장을 취하고 있는 거네요.
네. 네, 맞습니다. 정부는 아, 지난해 여당 의원이 발의한 법안, 그러니까 중소사업장 법 적용을 이 년 더 유예하도록 하는 내용의 중대재해처벌법 개정안을 통과시켜달라고 국회를 압박하고 있습니다. 전면 시행 전에 마지막으로 잡혀있는 내일 국회 본회의에서 개정안을 처리해달라는 건데요. 오늘 이정식 고용노동부 장관이 했던 아, 브리핑을 잠깐 들어보시죠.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국회에 간곡히 요청드립니다. 아직도 어떻게 안전보건 확보 의무를 이행해야 하는지 제대로 알지 못하는 팔십삼만 칠천여 개의 기업에 준비할 기회를 주시기를 머리 숙여 부탁드립니다.
네, 정부 관계자들은 일월 임시국회가 열린 지난주부터 오늘까지 수시로 국회를 찾아 유예 입법을 촉구하고 있습니다.
네, 개정안이 통과되려면 야당 협조가 필수적일 텐데, 어, 더불어민주당은 지금 정부 입장에 동의하지 않고 있는 거죠?
네, 칼자루를 쥔 건 역시 과반 의석을 보유한 더불어민주당입니다만 일단 민주당은 유예 입법에 부정적입니다. 중대재해처벌법을 관장할 산업안전보건청의 설립 등 실질적 대책이 없으면 개정안을 논의할 수 없다는 입장입니다.
통상 법률안은 본회의 상정 전에 법제사법위원회에서 먼저 처리됩니다만 정부가 원하는 개정안은 오늘 법사위 안건에 오르지 못했습니다. 다만 여야 원내대표가 관련 협상을 이어가고 있고 내일 오전에도 다시 회동하기로 한 만큼 상황이 바뀔 수도 있어서 정부는, 정부는 막판까지 국회 설득을 이어갈 것으로 보입니다.
네, 중소 영세 사업장에까지 이 적용이 확대되면 확실히 파장이 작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동네 음식점까지 이 중대재해법으로 처벌될 수 있다 이런 우려도 나오는데 이 부분은 사실인가요?
네, 일단 어, 재계 입장은 돈 많은 대기업과 달리 중소사업장이 경영자가 재판과 처벌을 받는 동안 경영 공백, 폐업 위기에 내몰린다. 이러면 해당 업체 근로자들의 고용도 위태로워진다. 이런 논리를 제기합니다. 아, 가능성이 없는 얘기는 아닙니다. 재계에 따르면 대상 업체에 팔백만 명이 근무하고 있다고 합니다. 아, 그런데 동네 음식, 음식점까지 앞세우는 논리 전개는 다소 과장돼 보입니다. 이정식 장관 오늘 발언에서도 그런 내용이 있는데요. 한번 들어보시죠.
이처럼 제대로 준비가 되지 않은 상황에서 법이 확대 시행된다면 상시 근로자가 다섯 명 이상인 동네 음식점이나 제과점 사장님도 중대재해처벌법 확대 적용 대상이 됩니다.
노동계는 이런 주장을 공포 마케팅이라고 일축합니다. 중대재해처벌법은 상시 근로자 다섯 명 미만 사업장, 그야말로 소규모 점포나 가내 수공업 수준의 업체를 원천적으로 적용 대상에서 배제하고 있습니다. 다섯 명 이상 근무하는 음식점과 빵집이라고 해도 과연 이들 업종에서 중대재해라고 할 만한 산업재해가 발생할 확률이, 확률이 얼마나 될지는 의문입니다.
네, 그리고 경영사정 탓에 이 중소기업이 혼자 감당하기 좀 어렵다면 정부가 좀 지원을 해서 이 중대재해처벌법 전면 시행에 앞서서 대비를 할 수 있었을 텐데 그게 좀 아, 잘 안 됐나 보죠.
네, 그, 그렇습니다. 물론 정부는 그동안 열심히 준비를 해왔는데 이 년 기한 내에 마치진 못했다. 그 마치는 게 어려웠다는 입장입니다. 하지만 중소사업장의 안전자문이나 노후장비 교체 지원을 위해 일조 오천억 원의 예산을 드리겠다는 등의 대책을 내놓은 게 고작 지난달입니다. 한 달 전입니다. 유예 시한이 임박해서야 대책을 낸 것인데다가 그마저도 앞서 정부 예산안에 반영했던 내용을 재탕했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또 정부 출범 전 인수위 시절 국정과제 이행 계획서에 따르, 이행 계획서에 따르면 중대재해처벌법을 종합적으로 정비해 올해 상반기 개정안을 내기로 돼 있습니다만 이것도 실현 가능성이 의심됩니다. 지금까지 입법과 관련해서는 추가 유예 부칙 조항 하나만 고치는 개정안, 여당 의원 발의안이죠. 이걸 낸 게 정부였기 때문입니다. 정부가 과연 지난 이 년간 중소사업장 노동자의 생명 안전을 위해 어떤 준비를 했느냐는 비판이 나오는 대목입니다.
네, 여기까지 장관순 기자 잘 들었습니다. 오늘 하루 뉴스 맥락 정다운의 뉴스톡이면 됩니다. 유튜브 노컷 채널 알림 설정하시면 매일 오후 다섯 시 삼십 분 실시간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